대리님이 이사했는데 사회 초년생이라 비싼 건 부담되고 그렇다고 빈손으로 가기도 애매하죠. 그 느낌 아시죠? 집들이 선물 뭐가 좋을까요? 휴지, 슬리퍼, 햄처럼 흔한 건 피하고 싶고 그래도 1만원대 안에서 성의는 보이고 싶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1만원대로도 센스 있고 부담 없는 선물 3가지만 콕 집어 보여드릴게요. 가볍게 들고 가서 반응 괜찮은 라인업 하나씩 딱 정리해서 소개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국민유산균 락토핏 골드. 올리브영 어워즈 6년 연속 수상 유산균 부문 1템이에요. 온 가족이 함께 먹는 생유산균이라 집들이 선물로도 실용성이 최고예요. 한 포당 20억 CFU의 프로바이오틱스 함유, 장건강, 소화, 면역력까지 한 번에 케어해주고 상큼한 요거트 맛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해요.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부담 없이 건강 챙기는 선물로 딱이에요. 두 번째는 향기 선물이에요. 헤트라스 프리미엄 호텔우드 디퓨저. 향 맡는 순간 바로 호텔 로비 향이다 하실 거예요. 묵직한 우디향에 포근한 머스크가 섞여서 공간 전체가 차분하고 고급스러워지고요. 무려 510ml 대용량이라 한 병이면 거실, 침실 다 커버됩니다. 유해 성분 불검출, 아이, 반려동물 있는 집에도 안심이고요. 브라운 보틀이라 인테리어 오브제로도 예쁘죠. 디퓨저 꾸미기 스티커까지 있어서 나만의 디퓨저로 디꾸할 수 있어요. 이건 솔직히 향기, 감성, 가성비 세 박자 완벽 조합이에요. 마지막은 플루 화이트 머스크 바디 스크럽이에요. 누적 5천만 개 판매된 국민 스크럽템. 패키지가 귀여운 헬로키티 콜라보라 선물용으로도 인기 많아요. 100% 천연 호두 껍질 스크럽으로 자극 없이 각질 제거하고 글리세린, 비타민C, 꽃 추출물로 촉촉하게 마무리돼요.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라 새집 냄새 대신 향긋한 무드 선물하기 딱 좋아요. 보기에도 예뻐 욕실 인테리어템으로도 완벽하죠. 이 세 가지 전부 올리브영 1만원대예요. 가격은 부담 없고 센스는 10만원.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제일 끌리세요? 가장 괜찮은 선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